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어, 영상에 어, 대품들 라울을 어, 올려볼까 합니다. 라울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도 있고 저렇게 저기도 있고 저 아래도 또 있어요. 많이 팔려나가도 네, 또 워낙 많으니까 많이 있네요. 저희 라울은 여기 화분에서 다들 십 년이 넘게 키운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어, 물이 지금 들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laughs> 이쁘게 어 근데 이 원래 나울은 풀분보다도 일반 화분에다 심어 놓은 거에 더 물이 훨씬 이쁘게 듭니다. 저희가 또 가면서 저쪽 일반 화분에 심어 놓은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 풀분들은 어, 내가 몇 년 때 키운 애들이라 정말 오래된 애들이에요. 번호가 <laughs> 어, 왔다 갔다 막 번호 매겨놔서 일 분부터 안 나가고 정신이 없어요. 그냥 번호를 제가 붙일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그대로 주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사 번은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이고 목대는 다 나무대로 오랫동안 돼서 네, 튼튼합니다. 그리고 나울은 가다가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어, 이런 거 뭐 잘라, 잘라도 또 자구가 나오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럼 부러져도 기분이 안 나쁘신 분들, 네, 주문 주세요. 얘네들은 어, 삼십 센티미터 하고 한 삼십오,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대품이죠. 네, 얘는 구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 몸, 한 몸 구만 원 싸죠? 자, 구만 원이 비싼 거는 비싸면 또 저렴한 거. 얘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이 번 육만 원. 이 번 육만 원. 네. 자, 가다가 이쁜 거 하나. 얘는 분이 몇 센티미터냐면 이십일, 이십이 센티미터. 얘는 삼만 원 할게요. 삼만 원. 삼만 원이고 얘는 너덜너덜합니다. 엄청 길어내리고 올라가고 얘는 이쁘기는 한데 얘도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요. 얘는 오만 원에 판매할게요. 오만 원. 오만 원. 번호가 없어요. 얘는. 얘는 삼만 원, 오만 원. 네. 그리고 자, 얘는 어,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얘는 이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자, 얘는 어, 얘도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한데 밥이 작아서 이만 원. 네.
자, 얘는 어, 육만 원짜리 제가 했던가요? 이 번 육만 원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자, 갈게요. 또 뭐 이쁘게 물이 든 애들이 엄청 저희 집은 나울이 많기 때문에 네, 오셔도 구경할 만할 겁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일 번이 여가 있네. 큰 대품이고요. 삼십, 네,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구만 원입니다. 일 번 구만 원. 네, 번호를 찾아다녀야 돼요. 제가 군데군데 이쁜 애들만 번호를 붙여놔서 이렇게 물이 엄청 이쁘고 제가 영양제, 우리 영양제 타서 여기다가 네, 뿌렸습니다. 자, 칠 번에 칠만 원. 얘도 삼십 센티미터가 홀 넘어가는 크기고요. 네, 동그랗게 키우고 싶으면 이렇게 너덜너덜한 애들은 다 잘라내시면 됩니다. 그럼 동그랗게 어, 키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올라온 애도 이렇게 잘라, 다 잘라내버리면 어, 이렇게 동그랗게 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너무 밑에 아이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저면관수 하면요, 위에 잘라내면 위, 아래 애들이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네, 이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칠 번에 칠만 원입니다. 다 오 번에는 육만 원입니다. 오 번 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 번 육만 원. 자, 칠 번, 칠 번 이쁘죠? 네, 칠 번은 칠만 원입니다. 칠 번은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칠만 원짜리. 그 다음에 팔 번은 팔만 원입니다. 팔 번 팔, 팔만 원. 네, 이쁘죠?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고 이렇게 너덜너덜 옆에 한 애들은 다 잘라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어, 가다가 끊어질 수가 있어요. 네, 팔 번 팔만 원입니다. 또, 자, 구 번에는 육만 원짜리네요. 어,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 살짝 넘어가요. 구 번에 육만 원. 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저희들의. 자, 십일 번 칠만 원. 네, 물이 이쁘게 든 애들만 제가 찍으니까요. 삼십 센티미터 넘어갑니다. 십일 번 칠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영상 보시고 따로 사진 주시라고 하면 제가 못 드려요. 저는 바쁘니까 하루 종일 저 혼자 일하기 때문에 네, 그냥 영상 또 보시고 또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 주시라고 하지 마시고요. 번호 그대로 가니까요. 십일 번 칠만 원입니다.
자, 십이 번은 네, 물이 좀 덜 들었는데 완전 얼굴이 탱탱해요. 네, 장미나울 같죠? 자, 육만 원입니다. 자, 팔, 십이 번 육만 원. 네, 크기는 거의 거의 비슷합니다. 자, 십사 번입니다. 이거는 칠만 원입니다. 십사 번 삼십 센티미터. 네, 칠만 원. 자, 갑니다. 엄청 큰 대품들이 있는데, 자, 십이 번 십만 원. 십이 번은 음, 지금 성장하고 있는, 있어서 물이 좀 빠졌어요. 제가 물을 많이 줘갖고, 네. 어, 이거는 사십 센티미터가 넘어간 애들이 엄청나게 커요. 제가 요렇게 손으로 만져보세요. 네, 거의 세 뼘 가까이 가는데요. 좀 못 됩니다. 제 손이 작아요. 십이 번 십만 원입니다. 자, 십삼 번 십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얘는 박스로 세 뼘도 넘어가요. 얘는 내 손이 작아요. <laughs> 자, 십삼 번 십이만 갖다가 물들이시면 됩니다. 근데 금방 물들어요. 네, 얘네들, 얘네들 오래된 애들이라. 네. 자, 또 없나? 그리고 또, 네, 영상 안, 안 나온 애들도 있, 있으니까, 전에 애들, 얘는 전에 찍어놨는 건데, 음, 제가 요렇게 수거하고, 다 물들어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네, 요렇게 정말 이뻐요. 다 물들었어요. 여기 밑에도 아래도 이렇게, 네, 자리가 부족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오늘은 나올 만큼 여기까지 찍고요. 네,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laughs> 연락 주시고요. 아, 저기도 하나 있네. 음, 대빵 큰 거요. <laughs> 자, 얘는 십이만 원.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얘는 한 사십 센티미터가 홀 넘어가고 오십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완, 엄청 큰 애예요. 십이만 원. 네, 박스 완전히 대자로 갖다 넣어서, 네, 이렇게 넣어서 하는 겁니다. 자, 십 번에 십이만 원입니다. 자, 어, 나울은요, 분채 못 갑니다. 네, 뽑아서 갑니다. 집에서, 어, 시루나 준비해 놓, 해 놓으시고, 네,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울은 좀 말렸다가 심으셔도 괜찮아요. 네, 고맙습니다.